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이십일 박정희 대통령은 미국의 닉슨 대통령의 특별 초청을 받고 당면한 한미 두 나라의 여러 가지 문제를 의논하고자 미국으로 떠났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또 하나의 무서운 전쟁의 먹구름이 감도는 오늘의 아시아를 본다. 지금 월남 땅에서 계속되고 있는 전쟁이 머지않아 끝나는 날, 국제공산주의의 침략의 이빨이 우리 한반도로 뻗치지 않나 하는 여론이 세계 구석구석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 여론의 근거는 근래 핵무기를 갖게 된 세계 위험물 중공이 소련과 시세우면서 아시아의 전쟁 도발을 수단으로 한 붉은 침략의 마술을 뻗치고 있지 않는가. 이러한 중소 세력의 틈바구니에서 눈치만 보는 김일성 북한 괴뢰 괴수는 다가오는 칠십 년대를 적화통일의 시기라고 떠들며 그 준비에 광분하고 있다. 그런데 새로 집권한 미국의 닉슨 행정부는 아시아 독트린, 즉 아시아의 방위는 아시아인의 힘으로라는 새로운 정책을 내걸고 있으니 다가올 아시아 지역의 힘의 진공 상태는 과연 어떠한 역사를 전개해 나갈 것인지 우리의 가장 중대하고 시급한 관심사가 아닐 수 없다. 이러한 시점에서 여기 피로써 맺어진 한국과 미국의 두 지도자는 무릎을 맞대고 아시아와 자유세계의 안전과 번영을 얘기한다. 아시아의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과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서울과 워싱턴 간의 중간 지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자리를 같이 한다는 것은 현 시점에서 격동하는 세계 정세의 조류를 크게 방향 잡을 것이라는 관측 아래 전 세계의 비상한 관심을 집중시켰다. 샌프란시스코, 현지 시각 팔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경 닉슨 미국 대통령과 주요 인사들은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 내분이 도착하기 오래전부터 프리시디오 환영식장에 나와 아시아의 힘있는 지도자에 대한 최고의 예우를 극진히 했다.
우정과 신의의 가교를 굳힌다는 외교적 범주를 훨씬 초월해서 외국의 유수한 언론들이 말했듯이 역사를 창조해 나가는 강직하고 실천적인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을 맞이해서 미국은 보기 드문 환영을 베풀었다. 닉슨 대통령은 아시아에서 가장 발전하고 있는 나라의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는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말하고, 더욱이 한국의 이러한 성공이 북한 괴뢰로부터의 위험 아래 이룩되었다는 사실에 미국 정부와 국민은 깊은 감명을 받았으며 고무되고 있다고 말했다.
Fifteen years we have seen a remarkable progress which has excited the admiration and respect of the people of the United States and all the people of the world.
또 닉슨 대통령은 한미 두 나라가 같이 해온 시련과 보람을 통해 두 나라 국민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생겼다고 상기시키면서 우리는 서로를 걱정하고 상호 간의 책임을 느낀다고 말했다.
The Republic of Korea maintains armed forces that are strong enough to assume the major share of the responsibility for defending Korea against the threat from the North.
박정희 대통령은 답사에서
대통령 각하, 각하께서 제창하시는 새로운 아시아 정책에 대해서 본인은 많은 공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우리들의 방문이 항상 공산주의 위협하에 있는 우리 한국이나 또는 월남 그리고 아시아 문제 전반에 관해서 각하와 충분한 의견 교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을 본인은 믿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은 아시아의 자체적 임무와 미국의 협조가 균형 잡힌 힘을 발휘할 때 아시아는 안정과 발전을 이룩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환영식장에는 얼마 전에 우리나라를 방문했던 로저스 국무장관을 비롯해서 많은 귀빈들이 눈에 띄었으며 고국을 그리는 수천의 교포 유학생이 식장에 나와 대통령 네 분의 손끝에 매달려 조국의 지도자 네 분과 만나는 기쁨에 감격해 있었다. 두 나라 대통령은 성 프란시스 호텔에서 두 차례에 걸친 정상회담을 갖고 월남전을 비롯한 아시아 전반에 걸친 여러 가지 중요 문제를 협의했다. 회담에 이어 두 나라 대통령은 공동성명을 발표했는데, 먼저 아시아 태평양 지역 협력기구와 조직을 한층 강화시키는 데 합의하고, 또 우리의 가장 큰 관심사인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더욱 굳게 지켜 한국에 대한 적의 무력 공격에서는 두 나라 정부는 같이 싸울 굳은 유대를 재확인했으며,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한국 휴전선을 두고 계속 강력한 경계태세로 유지돼야 한다는 데 합의했다. 그리고 두 나라 대통령은 한국에 새로 편성된 향토예비군이 한국의 안전과 안정에 이바지하고 있음을 주목하며 미국은 이를 적극 지원하는 데 합의했다. 또한 두 나라 대통령은 월남에서 명예스럽고 항구적인 평화를 확립하는 방향으로 연합군이 계속 힘을 써야 한다는 데 합의하며 한미 두 나라는 이를 위해 공동으로 힘쓰자는 데도 합의했다. 이어서 미국은 한국이 경제 자립을 위해 국제무역을 증진하려는 노력에 협력한다는 것 등이었다. 정상회담이 끝난 뒤 두 나라 대통령은 어깨를 나란히 공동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세계적으로 유능한 기자들을 거쳐 두 나라 대통령의 회견 내용이 전 세계에 알려졌다. 전 세계 보도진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아시아의 안전은 아시아인들의 힘으로라는 이른바 닉슨의 아시아 독트린, 즉 미국의 새로운 아시아 정책에서 우리 한국은 그 범위를 벗어나 보다 높은 차원에서 미국과의 혈맹의 유대가 계속된다는 것이 재확인됐음을 크게 보도했다. 따라서 우리 한국을 중심으로 한 극동의 안전보장 문제에는 미국을 비롯한 자유우방 국가들 사이에 새롭고 보다 강력한 이해가 싹트기 시작했음을 모두가 알게 됐다. 오 일간의 미국 방문 일정을 마친 박정희 대통령은 수많은 환영 인사들의 영접을 받으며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무사히 귀국했다. 그리고 이날 박 대통령은 귀국 인사를 통해
이번 회담을 통해서 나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미국의 대아시아 정책에 어떠한 변화가 혹 있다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미국의 기본 정책에는 추호도 변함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했던 것입니다.